그 남자요? 100만 년 전 남자친구예요.
Any other cars that stand out in your mind?
여러분은 지금 이 말을 하는 그녀의 표정이 어떻게 보이나요? 전 한 영화의 광대 포스터가 떠올랐습니다. 23년 만에 기술의 발전으로 추적한 그 DNA. 그 DNA가 지목한 용의자가 신문실에서 내내 짓고 있던 표정입니다. 설명하기 어려운 기괴한 미소, 상황과 어울리지 않는 표정. 여기서 더욱 놀라운 점은 이 용의자는 근무 경력 20년이 넘는 LAPD 베테랑 형사라는 사실이죠. 오늘은 이 기괴한 미소 뒤에 그녀가 23년 동안 감춰온 사건의 실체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셰리 라스무센. 16살에 대학에 입학했고 20대에 이미 병원의 중환자실 책임자 자리까지 오르며 국제 강의까지 맡던 실력자였습니다. 셰리는 침착하고 강단 있는 간호감독관이지만 가족에게는 누구보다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1984년 여름, 셰리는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존 루튼. 그는 공대 출신 엔지니어로 성실해 보이고 조용한 인상이었습니다. 셰리는 그의 차분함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존은 온화했지만 결정 앞에서는 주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딱 잘라 말하자면 우유부단한 성격, 단단한 셰리와는 대조적인 성격이었죠. 하지만 존의 다정함은 셰리의 바쁜 일정도 잘 이해해 주었고 둘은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1985년 만난 지 1년이 되기 전 둘은 약혼을 하고 그해 11월 주변 모든 이들의 축복 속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1986년 2월 24일 아침 결혼 후 3개월 차 존은 평소처럼 7시 20분에 출근했습니다. 셰리는 허리 통증을 이유로 오늘은 좀 쉬고 싶다라며 집에 남았죠. 출근 후 존은 셰리가 걱정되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응답 없는 벨소리만 울릴 뿐 그녀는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금방 다시 걸려왔을 텐데 그날은 유독 조용했습니다. 오전 9시 45분 이웃 주민이 이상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열려있는 차고문, 보이지 않는 셰리의 BMW. 하지만 신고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저 차고 문을 깜빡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오후가 되어도 셰리는 연락이 닿지 않았고 불안한 마음에 서둘러 퇴근한 존을 맞이한 집은 이상했습니다. 깨진 꽃병 조각, 뒤집힌 장식장, 그리고 스피커와 전자기기들이 현관 앞에 차곡히 정리된 상태로 놓여 있었습니다. 강도라도 든 걸까? 존은 불안한 마음으로 걸음을 옮겼고 단 몇 걸음 뒤 불안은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계단 아래 바닥에 쓰러져 있는 셰리.
로브 차림 그대로 그녀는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가슴에는 세 발의 총상, 얼굴과 팔 곳곳에 심한 타박상과 방어흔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셰리의 왼팔 안쪽에서 발견된 치아 자국. 범인이 셰리를 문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상처였습니다. 화장대 위 보석함은 그대로였고 결혼증서 그리고 셰리의 BMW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인근에서 BMW가 발견되어 결국 사라진 것은 결혼증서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발의 총상에도 불구하고 총성을 들은 이는 없었습니다. 범인이 이불로 총구를 감싸 소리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정황은 강도보다는 계획범죄를 말하고 있었지만 당시 담당 형사는 믿기 힘든 결론을 내립니다. 강도입니다. 집에 있던 셰리와 마주쳐 우발적 범행 후 도망가버린 거죠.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의 집에서 없어진 금품은 없었습니다. 사건의 진짜 방향은 셰리의 팔에 남은 치아 자국이 말하고 있었지만 경찰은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셰리와 존의 일상에 이상한 조짐이 나타난 건 사실 결혼식 전부터였습니다. 약혼 후 함께 지내기 시작한 두 사람의 생활에는 초대받지 못한 손님이 하나 있었습니다. 스테파니 라자루스. 1978년 UCLA 기숙사에서 존과 스테파니는 처음 만났습니다. 존은 가벼운 관계였다고 말했지만 스테파니에게 그 관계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존은 그녀를 차마 거절하지 못했고 애매한 관계를 수년간 흐릿하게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1984년 존이 셰리를 만나면서 상황은 급격히 달라졌습니다. 존의 25번째 생일, 스테파니는 존을 위해 깜짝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존은 말하죠. 특별한 여자가 생겼어. 스테파니는 그 말에 무너졌습니다. 울며 매달리고 설득하려 했습니다. 존은 거절했지만 우유부단한 그는 결정적인 실수를 합니다. 그날 스테파니와 관계를 가져버린 겁니다. 존은 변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기 위해. 하지만 스테파니에게는 그날은 마지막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셰리의 주변에서 이상한 일들이 시작됩니다. 어느 날 스테파니가 갑자기 찾아와 이렇게 말합니다. 존, 스키에 왁스 칠해줄래? 몸에 딱 붙는 운동복 차림으로 두 사람의 생활 공간에 자연스레 발을 들였습니다. 그리고 존은 역시 그녀를 거절하지 못했습니다. 스테파니의 소름 끼치는 행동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셰리가 혼자 있을 때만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 셰리의 병원까지 찾아온 스테파니. 아직 존과 끝나지 않았다는 말을 하는 그녀는 LA 경찰 제복을 입고 허리에는 권총을 차고 있었습니다. 위협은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셰리는 누군가 자신을 따라오는 느낌을 받았고 그 모습을 남장을 한 여자 같다고 표현했습니다. 셰리는 극도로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지만 이 모든 일을 겪고도 존은 말했습니다. 그냥 무시하자. 평소 셰리에게 일어난 일을 잘 알고 있던 아버지는 사건 발생 직후 용의자로 스테파니 라자루스를 지목했습니다. 스테파니는 공식적으로는 LAPD의 유능한 경찰관, 형사들은 그녀를 의심하지 않았고 사건은 너무 빠르게 강도로 결론 지어졌습니다. 당시 인근 지역에서 비슷한 강도 사건이 있었고 경찰은 용의자를 라틴계 남성 2명으로 좁혀갔습니다. 하지만 셰리 집에서 사라진 건 결혼 증서뿐이었습니다. 팔 안쪽의 치아 자국, 얼굴과 몸 곳곳의 격한 충돌 흔적은 끝내 무시되었습니다. 이렇게 LAPD는 기존 결론을 고집했고 스테파니는 공식 기록에서 사실상 사라졌습니다. 사건 발생 후 18년 뒤 2004년 LA 경찰 범죄학자 제니퍼 버터워스가 미제 사건 파일을 재검토하던 중 셰리의 사건을 재확인하게 됩니다. 냉동고 속 18년 동안 잠들어 있던 증거, 셰리 팔에서 채취된 치아 자국 DNA. 당시에는 기술 부족으로 분석조차 되지 못했던 DNA였습니다. 분석 결과 DNA는 남성이 아니라 여성에게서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라틴계 남성 강도에 집착하던 기존 수사와는 완전히 대치되는 결과였습니다. 제니퍼는 강력하게 재수사를 요구했지만 그녀의 보고는 즉시 묵살되었습니다. 결론은 늘 같았습니다. 강도다. 훗날 제니퍼는 이 사건 때문에 부당한 평가, 부서 이동 압박 등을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사건은 다시 조용히 서류 더미 아래에 묻혔고 그 후로도 무려 5년이란 시간이 더 흘렀습니다. 그리고 2009년 두 형사의 손에 이 사건이 다시 깨어납니다. 이들은 처음부터 기존의 결론을 의심했습니다. 금품을 두고 도망친 강도, 총구를 이불로 감싼 강도, 피해자의 팔을 깨물고 도망친 강도. 하나하나가 강도라는 말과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5년 전 발견된 여성의 염색체. 두 형사는 여성 용의자를 기준으로 사건 기록을 처음부터 다시 뒤졌습니다. 하지만 기록에는 여성 용의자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건 파일의 깊은 구석에서 작은 메모 하나가 발견됩니다. 스테파니 라자루스, 존의 전 여자친구이자 LAPD 경찰. 기록의 한편에 단 한 번 언급된 뒤 수사 과정에서 완전히 삭제된 이름이었습니다. 2009년에 스테파니 라자루스는 경력 20년이 넘는 베테랑 수사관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술품 절도 전담팀에서 근무했고 동료들 사이에서는 성실하고 믿음직한 경찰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콜드케이스 형사들의 눈에 비친 스테파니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셰리를 물 수 있는 사람, 총소리를 감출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존과의 과거를 공유한 사람. 형사들은 스테파니를 유력한 용의자로 판단했지만 문제는 그녀가 현직 경찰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녀의 사무실은 콜드케이스 팀의 바로 맞은편, 그녀를 의심하는 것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형사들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스테파니의 DNA 확보. 그녀는 경험 많은 베테랑 경찰로 거절할 가능성이 높고 눈치 또한 빨랐습니다. 그래서 형사들은 조심스럽게 그녀의 일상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뒤 스테파니는 사용하던 일회용 컵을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형사들은 즉시 그 컵을 회수했고 DNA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는 모두가 예상했듯이 일치. 23년 전 셰리의 팔에 남겨진 치아 자국. 그 DNA와 완벽히 일치한 사람은 바로 스테파니 라자루스였습니다. 범인은 밝혀졌지만 스테파니는 총기를 휴대한 경찰이었기에 섣불리 체포할 수가 없었습니다. 콜드 케이스 팀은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녀에게 예술품 절도 관련 조언을 듣고 싶다며 자연스럽게 신문실로 유도하였습니다. 신문실은 총기를 반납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다행히 스테파니는 아무런 의심 없이 무기를 반납하고 스스로 신문실로 걸어 들어갑니다. 그리고 형사들은 가볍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Do you know John Ruetten?
존 루튼 아시죠? 그 순간 스테파니의 표정, 억지 미소, 경직된 광대, 긴장된 입꼬리. 우리가 처음에 언급했던 바로 그 광대 같은 미소였죠. 스테파니는 담담하게 보이려 애썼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몇 분 지나지 않아 그녀의 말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형사들은 DNA 비교를 위해 DNA 채취 동의 여부를 물었습니다. 스테파니는 잠시 멈췄고 곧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호사와 먼저 이야기해야겠어요. 그 말과 함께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신문실 문을 나서는 순간 복도 끝에서 대기 중이던 형사들이 그녀를 체포했습니다. 스테파니 라자루스, 23년간 미제로 남았던 사건의 용의자가 그 자리에서 연행되었습니다. 체포 직후 수사팀은 스테파니의 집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그곳에서 발견된 그녀의 일기장에는 존에 대한 감정, 약혼 소식을 들었을 때의 충격, 이별에 대한 분노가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녀는 셰리를 살해 후 상심한 존과 여러 차례 만남을 가지기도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스테파니의 재판은 사건 발행 26년 후 2012년에 열렸습니다. 모든 사건 정황과 DNA 증거는 그녀를 범인이라고 말했지만 스테파니는 끝까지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특히 중요한 DNA 증거에 대해 보관상의 문제를 들어 오염된 증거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배심원단은 몇 주간의 심리 끝에 만장일치로 결론을 내립니다. 유죄, 1급 살인죄, 27년형.
이 사건은 처음부터 제대로 수사되지 못하고 23년간 방치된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치아 자국, 그 작은 단서가 사건을 다시 움직였습니다. 용의자가 경찰이라는 이유로 용의 선상에조차 오르지 않고 묻힐 뻔했던 사건이었습니다. 스테파니 라자루스. 기괴한 그녀는 현재도 복역 중이며 최초 가석방 심리는 2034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